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드라마 라스트에서 어, 류종구 역할을 맡아서 연기를 하고 있는 박원상입니다. 드라마 라스트 속에서의 류종구는 일단 서울역 그 노숙자 조직의 넘버 투입니다. 전직 동양 챔피언 출신의 남자입니다. 음, 라스트 작품 속에서는 어, 액션 장면이 적지 않게 나와요. 그리고 전직 권투 동양 챔피언 출신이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일정 기간 연습을 한다고 해서 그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스스로는 최선을 다하자. 단 그거죠. 드라마를 보는 관객분들, 시청자분들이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는 돼야 되겠다. 최선을 다하자가 제 목표입니다. 음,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어, 라스트에서 신나라 역을 맡은 서예지라고 합니다. 신나라라는 소녀는 어, 이제 그 노숙자들 속에서 어, 가장 이렇게 피어오르는 꽃이랄까? <laughs> 뭐 그런 캐릭터인데요. 노숙자들과도 소통이 되면서 가족같이 지내는 그런 소녀입니다. 어, 저는 사실 신나라 역할이 굉장히 조금은 다소 어려운 역할이구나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많은 노숙자들 사이에서 그 한 명 한 명에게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감정이 다르고 톤이 다르고 표정이 달라서 정말 음, 한 여덟, 아홉 가지의 색깔이 있는 소녀구나라고 생각해서 조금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드라마 라스트에서 서미주 역할을 맡은 박예진입니다. 어, 제가 맡은 서미주는요, 음, 굉장히 고급 술집 마담이에요. 서마담. 음, 굉장히 화려해 보이지만 또 속에는 되게 어, 고독하고 약한 면도 있고, 그리고 이 홍삼과 종구와 굉장히 질긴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, 그러면서 종구에 대한 굉장히 오랫동안 짝사랑을 해오는 순정적인 면도 있는 그런 여자입니다. 그 설정도 되게 재밌겠다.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드라마 하면서 이제 촬영하기가 너무 힘든 설정이어서 이거를 이제 화상 자국을 다른 데 있는 걸로 바꿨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사실 이제 웹툰에선 그렇게 러브라인이 없는데, 예, 러브라인도 좀 이제 만들고.
라스트를 기다리는 시청자 여러분, 어, 기다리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
음, 이번 여름 되게 더울 것 같은데 어, 저희 땀 흘리는 만큼 즐거움으로 여러분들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올 여름 저희 라스트와 함께 해주세요.
칠월 이십사일부터 간만에 뭔가 선 굵은 그리고 몰입도 있는 드라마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기를 아주 간절하게 바라면서
대작일 겁니다. <laughs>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저희 라스트 첫 방송합니다. 본방사수 해주세요.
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